KBO에서는 2025년 FA 승인 선수 20명을 공개했습니다. FA 권리를 승인받은 선수들은 11월 6일 자정부터 모든 구단들과 계약에 대한 협상을 진행할 수 있으며 해당 명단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선수는 허경민으로 기존 FA 계약을 파기하고 다시 FA를 신청한 옵트아웃을 신청했기 때문입니다. 시즌이 한창이던 지난 7월 잠실 야구장에는 두산 베어스를 향한 트럭 시위가 등장하며 두산 팬들의 원망 섞인 문구들이 보였습니다. 온전히 두산 베어스라는 팀을 아끼는 팬들의 마음이었지만 해당 트럭에 보여지는 문구는 야구장에 출근하는 선수단과 코칭 스태프들 눈에 띌 수밖에 없었고 해당 시위에 대해 언급하는 선수들도 있었는데요. FA 시장에서 고액 몸값에 계약을 했던 선수들의 부진에 더불어 경기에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까지. 또한 이승엽 두산 감독을 향한 강력한 메시지는 두산을 향한 팬들의 비난의 수위가 높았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일부 팬들의 비난이었을 뿐 야구 팬들 모두의 마음이 똑같지는 않았을 테지만 유독 한 명의 선수는 자신을 향한 강한 비난에 대해 작심 발언을 하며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물론 두산 베어스에는 유독 비싼 몸값의 선수들이 많고 그러한 몸값에 비해 적당한 성적을 유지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작심 발언을 하며 논란의 중심에 섰던 선수가 바로 허경민으로 이번 FA 시장에서 옵트아웃을 신청하게 되면서 이러한 논란은 더 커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시 트럭 시위 문구에는 허경민을 향해 스탯 관리 85억이라는 문구가 있었고 이는 FA 시즌을 앞둔 선수가 몸값을 올리기 위해 팀보다는 개인 성적에만 집중한다는 의미였습니다. 허경민은 이러한 상황에 대해 속상한 마음을 드러내며 경기가 끝난 후 인터뷰에서 나는 앞으로도 계속 여기에 있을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라는 말로 두산에 잔류할 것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허경민은 2020 시즌을 마치고 4+3년 최대 85억, 4년 이후 선수가 원할 경우 3년 동안 20억을 더 받는 조건에 두산 베어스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FA 계약 이후 첫 시즌에는 몸값을 해줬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이후 3년 동안은 2할대에 머물렀고 계약의 마지막 해인 올 시즌에는 커리어 하이를 찍었기에 이를 비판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또한 선수가 원계약이 아닌 옵트아웃 권리를 행사한 이상 시즌 내내 어디 안 간다고 했던 선수를 향한 강한 비난의 말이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로 FA 권리를 행사하겠다는 선수의 결정에 야구 관련 커뮤니티에서는 구단에서 냉정하게 평가를 해야 하며 구단에서도 처신을 똑바로 했으면 한다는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으며 FA 계약 관련해서 시나리오까지 작성하며 이승엽 감독은 구단에서 알아서 잘 해줄 것이다 라는 말과 두산 베어스 구단 측에서는 결국 재계약에 도장 찍고 종신 두산맨, 선수 측에서는 지난 몇 년간 마음고생이 심했다. 대우해준 구단에 감사하고 앞으로 더 잘하겠다라는 웃지 못할 게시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선수 본인 입으로 가지 않는다는 말을 했던 선수이기에 두산 팬들 역시 화가 단단히 난 모양새로, 특히 지난해 FA 시장에서 안치홍이 한화이글스로 72억에 이적한 것에 영향을 받지 않았냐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두산 베어스 구단에서도 허경민이 꼭 필요한 존재이기는 하지만 옵트아웃 신청에 대해 적잖이 놀라는 눈치로 원 계약인 3년 20억 이상의 조건을 내세워야 하고 자칫 잘못하다가는 다른 구단과 경쟁이 붙게 된다면 금액은 더 올라갈 수 있는 아찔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지방의 모 구단에서 허경민을 눈독 들이고 있다는 이야기가 돌면서 더 예민해진 두산 베어스인데요. 물론 옵트아웃 권리와 프로 선수가 자신의 가치를 평가받고 FA 권리를 행사한다는 것 자체는 그 어느 누구도 비난할 수 없지만 FA 계약 마지막 해에 커리어 하이를 찍으며 스탯 관리에 집중한다는 것 자체와 시즌 내내 어디 가지 않는다는 말을 했던 것에 대한 비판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허경민을 향한 타 구단의 관심이 안치홍과 비슷한 모양새로 갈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